1. 초점을 분명하게 맞추십시오. 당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성공의 첫 번째 비결입니다. 모든 꿈과 목표와 소망을 분명하게 기록해야 합니다. 달성일자, 도달지점, 최종위치, 명확한 수치와 금액 등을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시각화하여 잠재의식에 각인될 때까지 집중하십시오. 2. 시간에 대한 자기관리의 전문가가 되십시오. 시간은 자연현상의 하나입니다. 시간을 관리하려고 하지 말고 당신의 활동을 시기 적절하게 하도록 관리하십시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최상의 시간의 사용 방법입니다. 3. 모든 활동을 사전에 기획하고 점검하는 방법을 갖추십시오. 준비 없는 활동은 설계도 없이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시나리오가 없는 연극은 무대에 올릴 수 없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세운 계획에 따라서 궤도를 이탈하지 않도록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는 일입니다. 점검하지 않은 것은 기대하지 마십시오. 4. 정신과 육체의 에너지 수준을 항상 최고로 유지하는 데 관심을 두십시오. 건강함이란 편안함과 행복함과 자유로움과 신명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정신과 육체의 활력 정도는 인생의 모든 승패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발상과 지혜는 정신의 에너지가 충만할 때에 생겨나고 의욕과 자신감은 육체의 에너지가 충만할 때에 생겨납니다. 5. 지나간 날들을 등 뒤에 남겨두고 다가올 날들은 눈앞에 놓고 똑바로 전진하십시오. 인생의 모든 경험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당신에게 한 가지씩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실패가 주는 교훈을 배운다면 다음에는 그것이 더 큰 성공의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향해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옆도 쳐다보지 말고 오직 앞만 보고 전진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목표가 당신을 향해서 다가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조만간에 당신은 원하는 곳에 도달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